하나님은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사랑은 하나님의 가장 대표적인 속성이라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를 보내신 사랑이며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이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우리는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어서 하나님의 계명을 실천함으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심판날에 두려움 없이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령을 통해 성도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은 성도 안에 거하시는 그 진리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랑의 계명을 실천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안에 내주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그 안에 온전히 이루게 된 자는 최후의 심판날에도 두려움 없이 담대함을 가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입니다. 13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 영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예수께서 요한복음 16장 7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떠나심으로 성령을 보내셔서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18절에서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더 깊이 알게 하셨고 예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모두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더 많이 알게 되고 성경을 더 깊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2장 11절에서 사람의 사정을 사람 속에 있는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정도 역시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성령님이 우리 속에 계실 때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살아가는 것은 바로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그 확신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만이 하나님과 온전한 연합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늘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는 자입니다. 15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 안에 계시고 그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시인한다는 말은 고백한다, 인정한다 또는 드러내서 말한다는 그런 뜻이죠. 다시 말하자면 숨겨진 어떤 사실을 그대로 인정해서 드러내서 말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인의 인격적인 고백이라고 할 수 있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하는 것은 개인적인 신앙 고백입니다. 이러한 신앙 고백은 성령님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는 신앙 고백은 이 사도신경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도 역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고 또 찬양도 역시 우리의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앙의 고백은 기도와 찬양과 같은 말로만 하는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역시 우리의 신앙이 고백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삶으로 예배한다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신앙 고백은 또한 하나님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역시 동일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시인하거나 부인하는 것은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수님은 사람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면 예수님도 역시 하나님 앞에서 그를 부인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신앙 고백, 이것은 바로 사람 앞에도 한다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는 영지주의가 교회를 어지럽혔다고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한다는 것은 그 시대의 흐름에 대한 성도의 신앙 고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하는 신앙 고백은 시대의 흐름을 거슬러서 우리의 믿는 바를 말하는 것이 되기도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오늘날 하는 그런 신앙 고백도 역시 시대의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믿는 바를 분명히 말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 기독교 신앙을 거스르는 것 중에서 대표적인 것 하나가 뭡니까? 바로 이 낙태나 동성애 이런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이것은 창조 질서를 역행하는 것이라고 우리는 누군가가 이야기할 때 분명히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신앙을 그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으로서 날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행위로 예수님을 시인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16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사랑을 알았고 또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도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 사도 요한은 계속해서 하나님은 사랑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과 사랑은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사랑이 없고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왜 이렇게 사랑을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것은 요한계시록 2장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를 생각하면 풀어나가기가 참 쉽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아주 대단한 교회라고 했습니다. 그 교회는 거짓 사도를 분별해내었고 또 이단과 싸워서 이겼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네가 첫사랑을 버렸다고 책망을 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이단과 싸우면서 이단들을 다 쫓아냈고 거짓 사도들까지 분별해내는 그런 가운데서 아주 대단한 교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 서로 판단하고 정죄하는데 익숙해져 버렸던 것입니다. 그들이 이단과 싸우고 이단을 분별해냈다가 보니까 그것이 성도들 간에서도 역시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기 시작하고 서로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어졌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 그 속에 사랑이 식어 버렸던 겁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요한 1서에서도 역시 사도 요한은 초대교회에 들어온 영지주의 이단을 경계하면서 그들의 잘못된 부분을 계속해서 이야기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성도들 안에서도 자칫 잘못하면 서로를 의심하고 판단하는 그런 마음이 생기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보아온 요한 1서의 내용은 많은 부분에 있어서 영지주의 이단을 경계할 것을 말하다가 또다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하면서 계속 영지주의 하나님의 사랑, 영지주의 하나님의 사랑 번갈아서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늘 영지주의와 하나님의 사랑에 관한 그런 말씀을 반복해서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단의 사상에 의해서 심판받을 것을 두려워할 수도 있는 그들에게 사랑 안에 있는 자는 두려움이 없다고 말씀하면서 두려워하는 이유는 형벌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9절부터는 하나님의 사랑은 형제 사랑에 이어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단에 대한 경계와 함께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형제에 대한 사랑입니다.
우리 교단이 아주 보수적이고 말씀 중심적인 장점이 있는 반면에 자칫 잘못하면 사랑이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강조한다면 그만큼 사랑도 강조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은 사랑이 강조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역시 형제의 사랑의 계명을 더욱더 깊이 마음에 새기면서 살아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라고 했고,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